À, mì này giá bao nhiêu?
<laughs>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주리.
네, 추리입니다.
주리는 몇 살이세요?
저는 22살이에요.
22살.
기억하세요? 예전에 당구장에서 일했던 진시영 씨가 정말 오랜만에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가봤더니 여기에 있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진짜 오랜만이다. 우리 만난 지 얼마 됐죠? 한 1년 넘지 않았나?
네.
와, 뭐 하면서 지냈는지 제가 앉아서 물어볼게요. 그 전에 유미 안녕하세요. 미나 씨 안녕하세요. 시영 씨 안녕하세요. 시영 씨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자기소개 한 번만.
제가 지시영이요.
진시영이에요.
네. 지금 27살이에요.
27살. 우리 진시영 씨 기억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진시영 씨는 한국에서도 또 일했던 분이세요.
네, 한국어 너무 잘한대요.
한국에서 한국말 잘하죠.
네.
그때 스파에서 일하신다 해서 헤어졌다가 제가 알기로는 다낭을 떠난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저기 스파크 많이 했고, 고향 갔다 왔어요.
예. 고향 갔다가 다낭 온 지 얼마 됐어요?
네. 한 달 안 됐어요.
한 달 안 됐어요?
네.
지금은 어디서 일해요?
네, 지금 여기서 도와주고 있어요.
여기요?
네.
여기가 꽃다방, 여기서 도와주고 있어요?
네, 네.
그럼 여기 계속 일할 거예요?
잠깐요.
잠깐만, 또 딴 거 할 거예요?
네.
우리 여기 들어가서 어떤지 한 번만 보여줘요.
네.
들어가 볼까요? 플라워 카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근데 어디서 봤는데? 저 알죠?
네, 알았어요.
우리 어디서 만났어요?
본 적이 있어요.
본 적이 있어요?
어산?
어산 아이산. 지금도 거기서 일하고 있어요?
저는 그만뒀어요.
아, 알겠어요. 어쩐지 옛날에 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우, 나이가 얼마?
25입니다.
25? 그리고
저는 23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한국말 다 할 줄 알아요?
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아, 반갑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와, 여기 생각보다 엄청 넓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름이 어떻게 돼요?
네, 민민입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지아입니다.
지아, 미미지아. 나이가 혹시 여쭤봐도 돼요?
20
한세,
아, 21세가 아니라 21살?
한살.
아, 알겠습니다. 21살,
22, 22.
22살. 알겠습니다. 자, 매니저님, 여기 몇 시에 오픈하고 몇 시에 문 닫아요?
네네. 저희 일단은 매일매일 일하고요.
예, 예.
매일매일 오픈하고 영업시간이 이제 오전 10시부터 밤 9시까지입니다.
아, 우리 메뉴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저희 일단 여기 한국어로 이제 한국 분들이 많이 오시는 곳이라서 기본적으로 한국어 메뉴판 있고, 아, 당연하죠.
아, 오케이. 우리 무조건 아이스 아메리카노니까 2,000원 정도 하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우리 아가씨들하고 같이 이야기 나누면서 뭐 베트남 정보도 얻고 뭐 간단한 베트남어도 배우고 그리고 게임도 하고 그런 건 맞나요?
네. 네. 네네. 네. 네, 맞습니다. 게임하고 이제 애들이랑 같이 얘기하고 이렇게 노실 수 있고요.
예, 예.
한 번씩 이제 혼자 오시는 분들이 아니면 저희 이렇게 밖에 놀러 다니면 심심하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이제 저희 아이들이랑 같이 조금 멀리 나가시는 분들도 종종 계시거든요. 아니면 혼자 밥 먹기 심심하다 이러시면 이제 저희 아들 같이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예. 아, 매니저님, 그러면 혹시 여기 라면 같은 것도 팔아요?
네, 저희 지금 여기 보시면 네, 저희 라면이 있고 짜파게티랑 네, 짜파게티 그리고 비빔면 그리고 해바라기 씨 이렇게 있습니다.
아, 또 다른 메뉴가 있어요? 아, 간식도 파는구나. 비빔국수도. 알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뭐 점심도 드실 수 있고, 아니면 뭐 아점 드셔도 되고.
네네.
아, 알겠습니다.
아, 맞습니다.
여기 지금 생긴 지가 얼마 됐죠?
저희가 3월 중순부터 오픈했습니다.
3월 중순.
네.
그래도 한 3개월 됐네요.
네네.
근데 제가 여기가 위치가 판만동에서 한 두 블록 정도 위에 올라와 있죠.
네. 아, 네, 딱 그 정도 올라오시네요.
그러니까 판만돔에 계신 분들, 여기가 한인타운이잖아요.
네. 네.
계신 분들 오기 딱 좋은 곳인 것 같아요.
네.
예, 이 이름 꽃다방 구글에 그냥 치면 나오는 거죠.
꽃다방. 네. 네, 구글맵에 그냥 정확하게 꽃다방이라고 치시면, 네네.
한국어로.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분들 이렇게 같이 앉아서 이야기 나누면 뭐 시간당 얼마 뭐 이런 거 있지 않아요?
네, 저기 보시면 아실 수 있는데, 네, 여기 보시면 30분에 기본 5만 동이거든요.
또 뭐 있어요? 예. 아, 30분에 5만 동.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부의 아이들이랑 같이 나간다 그러면 이제 딱 더블 한 30분에 10만 동입니다.
예, 예. 아, 밖으로 나가면.
네, 맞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앉아서는 뭐 1시간에 10만 동이네요. 한 5,000원 정도 그렇게 하고 이제 커피값 내고.
그쵸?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시영 씨, 그러면 시영 씨는 여기 자주 있어요?
네, 자주 있어요.
예, 자주 있어요? <laughs> 알겠어요. 이제 다낭에 계속 있을 거예요?
네, 다낭에 계속 있어요.
계속 있어요? 그러면 시간이 날 때 우리 또 유튜브 또 촬영해요?
네.
알겠습니다. 저는 저쪽에 또 다방이 하나 더 있잖아요.
네.
이게 판만돔에도 이제 꽃다방이 있고, 우리 저기 안트엉 외국분들 많이 살고 한 달 살기 하는 분들 사는 곳에 또 다방이 있으니까 우리 옛날에 한번 찍었잖아요. 네, 우리 거기도 가볼까요?
근데 여기 왜 다방이 이렇게 많아요?
왜? 이제 혼자 사시는 분들 위해서.
남자 있는 거 없나요?
<laughs> 남자 있는 곳. 남자 있는 곳. 그거 내가 해볼까? 남자 있는 곳.
아니, 한국 남자 여기 일하면 진짜 손님 많이 와요. 한국 남자.
아, 잘생긴 한국 남자들 모아놓고 베트남 여성들이 놀러 오게?
네. 네.
야, 이거 아이디어 좋다. <laughs> 알겠어요, 알겠어요. 우선은 저쪽 가보자고. 시영씨 다음에 또 봐요.
네.
안녕히 계세요.
조심히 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 갈까요? 와, 날 엄청 덥다. 와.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여기 다낭 1번지로 이동했습니다. 두 개가 가까워. 한 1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다낭 1번지. 와, 여기 어떤지 우리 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 사람 많다. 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사장님, 여기 사람이 많다.
아니, 아침에 이제 식사하러 오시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예.
네.
외국 분들이신 것 같아요.
아, 네. 이쪽 분들은 이제 홍콩 분들이시고요.
홍콩.
네, 뒤쪽은 이제 싱가포르에서 오신 분들이세요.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아, 제가 이름 가을입니다.
가은 몇 살이세요?
아, 23입니다.
23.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근데 제가 지금 봤다. 안 물어봐도 된다. 이름이 누리죠, 누리.
네네네.
왜냐면 여기 보니까 누리라고 되어 있어요. 몇 살이세요?
저는 21살이에요.
21살. 오, 다 20대 초반이시구나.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하나, 반갑습니다. 그리고
안녕하세요.
주리.
네, 추리입니다.
주리는 몇 살이세요?
저는 22살이에요.
22살. 다 나이가 비슷하구나. 어? 냄새. 아, 냄새. 라면 먹는 냄새가 나니까.
그렇죠. 배고프시죠?
아, 좋다, 좋다. 여기는 몇 시에 오픈하고 몇 시에 문 닫아요?
저는 9시에서 저녁 10시까지 하고 있습니다.
9시부터 10시까지. 그럼 쉬는 날은 있어요?
네네. 아, 365일 풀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 우리 메뉴 한번 보여주세요.
메뉴판.
아, 아메리카노 4만 동. 2,000원이네요. 햄, 치즈 토스트, 코코넛. 우와, 좋다, 좋다.
맥발.
미나는 지금 여기 라면 냄새가 나니까 너무 좋다.
배고프죠?
그럼 우리도 이거 시켜 먹고 가요. 사장님, 그러면 여기서 아가씨들이랑 어떤 걸 하는 공간이에요, 여기?
네. 아, 그냥 자유롭게 그냥 토킹하는 곳입니다.
예. 예.
예, 건전 토킹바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우리 직원들과 같이 다방 내에서 이야기, talking도 좀 하고요. 혹시라도 어떤 도움을 받거나 통역을 원하시면은 같이 나가서 업무 처리도 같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가씨들하고 나가면 시간당 뭐 비용이라든가 이건 어떻게 돼요?
다방 내에서 talking하는 경우에는 시간당 한 10만 동 정도 들어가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외부로 이제 outside로 나가서 같이 업무 처리를 한다던가 할 경우에는 시간당 20만 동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두 배로 늘어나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피닉스 코리아 호텔, 그리고 키위 호텔, 이제 K 호텔로 바뀌는, 우리 도보로 가능한 거리에 있는 거죠?
네네네. 네네네, 맞습니다.
와. 그럼 우리 여기 앉아서 라면 먹을까요? 뭐예요? 공부하는 거예요?
네.
무슨 공부예요?
한국 공부예요. 한국어 공부예요.
우와. 오늘 뭐 배워요? 우와. 우와. <laughs> 와.
많이 오세요.
알겠어요. 잘한다. 오, 야, 여기 뭐랄까 되게 가정적이다. 좋아, 좋아. 하나 요리 잘해요?
네, 잘하네요.
<laughs> 잘하네요. 누리 씨, 제가 라면 기다릴 동안 한국 분들 오면 간단한 인사말 같은 것도 가르쳐 줄 수 있어요? 이거 얼마예요?
Cái này giá bao nhiêu?
어렵다. 천천히, 천천히.
Cái này giá bao nhiêu?
Cái này giá bao nhiêu?
네.
맞아요?
네네.
깎아주세요.
À, giảm giá đi ạ.
Giảm giá đi ạ. 아, 꼭 이렇게 웃으면서 giảm giá đi ạ.
네, 네.
잘 부탁드려요. 우리 라면 기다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이거 영상을 예전에 다낭 1번지를 보신 분들은 이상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왜냐면 사장님이 바뀌었어요.
네네네, 맞습니다.
아, 그럼 인수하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원래 저희 좀 친한 형님이 <laughs> 좀 이게 관리를 하셨었는데 좋은 일로 한국으로 철수하게 되셔가지고요.
네. 네.
제가 이어받게 됐습니다.
아, 그러면 인수하신 지 얼마 되신 거예요?
이제 한 2달 반 정도 됐습니다.
이제 새롭게 시작하시는 거네. 아, 알겠습니다.
네, 그렇죠.
잘 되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삼촌, 남자 다 없어.
응. <laughs> 아니, 미나랑 똑같네. 남자 다방 없어.
없으면 좋겠다.
아니, 금방 홍콩 사람하고도 이야기해요? 중국어도 해요?
할 줄 알아요.
한국말도 할 줄 알고 중국어도 할 줄 알고. 어디서 배웠어요?
다낭 외국어대학교.
전공이 뭐예요?
아, 전공은 중국어입니다.
아, 전공이 중국어인데, 아, 그러면 다시 물어봐야 되겠다. 한국어를 어떻게 알아요?
직원이랑 같이 배우.
배워요?
네.
학교 다녀요? 학원 아니면 집에서?
집에서요.
집에서 혼자 해서 이 정도 한다고요?
네.
대박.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사장님 너무 잘 먹었어요. 아, 우리 갈게요. 감사합니다. 갈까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bye bye. Thank you, bye bye. 예, 싱가포르하고 홍콩에서 오신 분들도 재밌게 놀다 가시네요.
와, 여기 다낭 1번지. 제가 두 군데 주소하고 연락처는 설명란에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했어요. 우리 인사할까요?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요즘 다낭 날씨가 너무 좋아요. 베트남 다낭에 많이 놀러 오세요.